안녕하세요. 크크크림 채널이에요. 자, 오늘은 맛있는 파스타 먹방과 디저트를 먹을 거고요. 크림이나 간식으로 오렌지 먹을 거고 저는 참외 먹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파스타에 보통 피클도 같이 먹잖아요. 저도 그래서 피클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짧게 잘라놓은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먹방 스타트! 자, 저희 가족이 이번 여름 맞이해서 수박 그릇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저희 집 풍선도 커버 바꿨답니다. 더 예쁘지 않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잖아요. 어제 온도가 27도더라고요. 5월 29일 기준으로 27도였고 오늘은 5월 30일인데요. 오늘도 되게 아침에도 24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즘에 되게 덥습니다. 자, 그리고 크림이하고 저하고 커플 목걸이 했어요. 이 커플 목걸이 보라색 목걸이 보이시죠? 이 보라색 목걸이는 하나에 5,000원이요. 되게 저렴하게 주고 샀어요. 크림이는 아프지도 않고 안 징징거리는지 되게 잘하네요. 커플 목걸이. 그러면 한번 짧게 잘라놓은 한번 먹어볼게요. 김선 앉아, 앉아, 크림 앉아, 누워. 허당미 뿜뿜. 약간 허당은 아니지만 아무튼 근데 맛나게 잘 먹. 맛나게 맛이 좋구만. 이렇게 맛있는 오렌지 어디서 봤어? 못 봤어? 앉아.
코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 그냥 한 순식간에 먹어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거 제가 오랜만에 먹네요, 이거. 먼저 퀄리티가 되게 고급이네요. 되게 먹음직스러워요. 매콤하고 약간 토마토 맛 나 보이네요. 토마토. 많이 쏙쏙 입에 들어가요. 소스 같은 건 입에 잘 묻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면치기 도전! 그 너무 다 흘려나가가지고 입에서 바로 면치 하려고 했는데 밖으로 빨리 빠져나가네요. 너무 아쉬워요. 건더기. 오! 이게 치즈네요. 모짜렐라 치즈. 나 치즈 완전 좋아해요. 치즈 덕후입니다. 치즈의 단맛이 입안에 사로잡네요. 이거 피클도 함께. 피클 너무 시원하네요. 맛있다. 야분도 한번.